안녕하세요. 설소장TV의 설소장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이 감성이 갬성이 물씬 풍겨나는 동화 속의 한 장면처럼 너무나 아기자기하고 뷰티풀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주택이 맞죠? 주택인데 독채 펜션으로 현재 운영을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또 오시는 분들께도 선호도가 아주 높은 곳이고요. 또 그렇지 않을 때에는 또 나만의 힐링 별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자, 그럼 주인분께서 의뢰해 주신 희망 금액은요, 이렇습니다. 자, 그럼 매매 금액 머릿속에 탁 넣으시고요. 지금부터 현장으로 함께 가실까요?
노란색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이곳은 경남 고성군 상리면 동산리라는 곳인데요. 전원 속 힐링 라이프를 꿈꾸시나요? 살기 좋은 곳, 가치 있는 땅을 소개하는 설소장입니다. 여러분, 삶이 벅찰 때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대부분 조용하고 나만의 시간이 흐르는 공간을 원하실 건데요. 오늘 주택은 내 가족, 내 사람들만을 위한 공간으로도 물론이고 많은 분들께 단순한 숙소가 아니라 삶의 쉼표를 찍어줄 대여 공간으로도 최고의 장소입니다. 산자락 사이로 부는 바람, 조용한 마을 골목, 텃밭과 농사를 지으시는 어르신들의 미소. 여러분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시다면 아마 이 주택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이죠. 주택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2022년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구조로 연면적 21평의 단층 주택입니다. 거실, 주방, 방 하나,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거실에 들어서면 따뜻한 조명과 감성 소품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책, 화분, 포스터 하나하나가 포토존이 되고 자연광이 들어오는 창문이 공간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요리하면서도 가족, 친구와 대화가 가능하며 객실은 전원 풍경을 그대로 담을 수 있는 창과 아늑한 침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햇살이 들어오는 아침, 조용히 커피 한 잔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면 진정한 힐링이 무엇인지 느낄 수 있습니다. 욕실은 욕조가 마련된 동남아 스타일의 공간이 펼쳐집니다. 타일, 조명, 식물 등 하나하나 세심한 배려와 구조까지 마치 동남아 리조트에 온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이어서 토지 경계 및 외부 구성 설명드리겠습니다. 4. 계획관리지역 속 토지는 193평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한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로 현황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2차선 지방도로에서 말길을 따라 약 100m 정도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시멘트 포장도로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감성주택 입구에 2대 전용 주차 가능합니다. 자, 이제 숙소 외관을 보겠습니다. 나만의 공간, 나만의 세상을 느낄 수 있게 프라이빗하게 숨어 있는데요. 현재는 독채 펜션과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객들께서 이 숙소에 와서 가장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 대부분 짐을 푸시고 사진을 먼저 찍습니다. 현관 앞, 정원, 불멍 공간 등 어디에서 찍어도 감성이 나오니 카메라를 놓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한눈에 들어오는 색감이 시선을 사로잡고 동남아 감성을 연상시키고 여기에 전원과 어우러지는 구조까지 감성 숙소라는 이름이 절로 떠오르는 이유입니다. 노란 외벽과 함께 앞 정원은 사계절 내내 계절꽃이 피어나고 조경들이 그늘을 만들어주면서 분위기도 내어줍니다. 주택 뒤쪽으로 이동해보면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모닥불과 함께 불멍도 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순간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평화가 찾아옵니다. 온수 냉수가 가능한 아담한 자쿠지 공간도 있어서 하늘을 바라보며 몸과 마음을 함께 녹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셔서 구경하러 오신다면 이 모든 장면을 눈으로 담으실 수 있습니다. 입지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속도로 사천 IC 25분 거리입니다. 진주 35분, 창원 마산 50분, 서부산까지는 1시간 25분 거리입니다. 가까운 생활권은 상리면 소재지입니다. 차량 10분 거리로 이곳에서 간단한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조금 더 큰 생활권은 사천 도심과 고성읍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두 곳 모두 차량 20분 거리입니다. 이 타이밍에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매매금액 기억하시나요? 혹시 깜빡하신 분들을 위해 매물표와 금액 10초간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럼 설소장TV의 트레이드 마크죠. 유쾌한 현장 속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여러분의 발걸음을 대신합니다. 현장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주택의 진출입로를 보시면요, 이렇게 마을 포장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는데 2차선 지방도로에서 한 100m 정도 들어오시면 됩니다. 차량 편리하게 들어올 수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설명 천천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공간이 딱 전용 주차 공간입니다. 오늘 주택은 독채 펜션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비대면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치가 고성입니다. 고성인데 진주 가깝고요, 사천 가깝고요, 창원 마산 가깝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별장으로 사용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소소하게 또 수익을 운영할 수 있는, 낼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주차는 뭐 2대, 3대까지도 거뜬하게 주차 가능합니다. 자, 주차를 딱 하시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요 벽 뒤에 정말 예쁜 풍경이 펼쳐져 있답니다. 자, 이렇게 착 오시면요, 걸어 들어오는 쪽은 자갈을 쭉 깔아 놓으셨고, 먼저 요 나무가 아주 인상적으로 딱 보이고요. 그 뒤쪽으로는 또 잔디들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오시는 독채 펜션을 이용하시는 고객분들께서 정말 정말 만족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방문율도 아주 아주 높은 곳이니까 때로는 독채 펜션으로 수익을, 때로는 나만의 힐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는 이렇게 의자하고 탁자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 옆쪽에 또 보시면 이런 거 감성이 물씬 풍기네요. 자, 주택 한번 볼까요? 일단 외벽 색깔이 좀 특이하죠. 그런데 이게 어떤 감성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정면으로 보이는 게 거실 주방이고, 그 오른쪽으로 또 욕조도 마련되어 있고 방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뒤쪽으로 다 볼 수 있도록 창을 내져 있는데요. 그 공간은 나중에 실내 모습 보실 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아주 작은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이제 날씨 좋을 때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는 공간, 그런 공간이 되겠는데, 한번 살짝만 멀리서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 이 공간에서 차 한 잔 마시면서 또 좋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앞쪽만이 다냐? 아닙니다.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문은 방인데요. 방으로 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마련되어 있고요. 자, 여기 뒤쪽으로 딱 보시면 좀 관리하기 쉽도록 다 자갈을 깔아 놓으셨는데, 여기도 조경수들 보이시죠? 요 조경수 뒤쪽으로 또 아름다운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소소하게 발을 담그고 할 수 있는, 또 앉아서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온수냉수 다 되고요. 자, 이쪽으로 딱 보시면 아이고 낭만적입니다. 예, 이렇게 딱 앉으셔가지고 예, 물 딱 받아놓고 한 잔 딱 때리면 고기 딱 구워갖고 소고기 딱 구워갖고 한번, 이야, 또 요런 또 힐링 공간이 주택 뒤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 바퀴 쫙 둘러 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조용한 음악과 함께 실내도 아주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 모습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실내 모습 잘 보셨습니까? 오늘의 마무리는요, 정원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위치가 아주 뭐 다른 타 지역과 가깝게 이동할 수 있는 곳이니까 아무래도 별장 및 또 세컨하우스, 그리고 골고루 사용하면서 또 수익도 낼 수 있는 어떤 부동산을 찾으신다면 아마 적합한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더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유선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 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